슬소TV의 슬소입니다. 자, 오늘은 컨텐츠에 앞서서 제 채널 홍보 일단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지금도 여러분들 많이 제 또 이 유튜브 영상을 찾아주고 계신데요. 아직 구독을 누르는 방법을 모르셔서 구독 설정을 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고, 또 조회수는 많이 나오는 편인데 그만큼 좋아요 <laughs> 숫자가 좀 턱없이 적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시작하기 전에 제가 이 구독하는 방법 그리고 좋아요 누르는 거 제가 소개해드리고 컨텐츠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. 여러분들이 좋아요, 구독을 많이 눌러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컨텐츠를 제공하면서 돈 받지 않지 않습니까? 저한테 보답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마음의 표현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해주시는 겁니다. 자, 한번 살펴보죠. 일단 제 채널을 찾으시려면요, 그냥 유튜브 자체 검색창에 지금 모바일 화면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는 지금 컴퓨터 화면인데 모바일이나 컴퓨터 화면이나 그냥 슬소라고 검색하시면 첫 번째로 나옵니다. 네, 유튜브에 그냥 슬소 아니면 슬소TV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제 채널이 바로 보이실 거예요. 네, 슬소TV나 슬소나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요렇게 나오죠. 그냥 슬소라고 그냥 간단하게 치시면 제일 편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렇게 슬소TV 슬기로운 소비생활 채널이 나옵니다. 여기서 바로 이 빨간 버튼, 구독 버튼 누르셔도 되고, 여기 들어오셔서 여기 자체에서 구독 버튼을 누르셔도 됩니다. 네, 요게 구독 버튼이에요. 구독 누르면 바로 옆에 알림 설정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자동으로 알림이 옵니다. 그러면 좋아요는 어디서 누르느냐? 제가 가장 최근에 올린 영상이 셀스캔 솔루션 영상인데, 셀스캔 솔루션 영상에 들어가서 영상을 보고, 네, 지금도 조회수가 어제 올린 건데 한 47회 정도 되는데 좋아요는 꼴랑 3. <laughs> 네, 물론 삐끗해서 싫어요 누르시면 안 됩니다. 좋아요, 여기서도 이 영상 보고 또 도움 받으시고 좋았다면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좀 남겨주시고 이렇게 해주셔야 또 제 영상이 더 많은 분들에게 좀 전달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, 네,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, 네, 도와주십시오. <laughs> 지금 구독자가 한 453명 정도 되는데, 제가 구독자가 1000명을 돌파를 하면 이제 실시간으로 방송식으로도 이 유튜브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매일매일 제가 실시간 방송 송출도 구독자 1000명이 되고 나면 또 실시할 예정이기 때문에 주변에도 이 슬소TV 많이 소개해 주시고 또 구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제 채널 홍보였고요.
오늘 간단하게 이 이롬 플러스가 놀라운 기회의 땅인 이유, 제가 아주 구체적인 이 현상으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코스트코 얘기를 해볼까 해요. 코스트코. 저도 코스트코를 아주 애용을 하는데 그 이유는 있습니다. 뭐 때문에 코스트코 제품들을 애용하느냐. 특히나 이 코스트코 같은 경우에는 멤버십 가입을 위해서 유료, 돈을 내야지만이 여기서 쇼핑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쇼핑몰이죠. 그런데 그 유료 돈을 내고도 여기에 가는 이유는 이 코스트코에 입점한 제품들, 그리고 코스트코에서 이 매장에 비치된 제품들은 이 확실하게 검증된 제품, 그리고 품질이나 가성비나 이 여러 가지 면에서 우수한 제품이라는 것을 코스트코가 확실히 인증을 받고, 네, 그래서 런칭하는 제품들이 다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실제로 우리가 네트워크 업계에서 빠르게 성장하던 G모사가 있어요. G모사. 근데 G모사가 이 사업 설명에 초창기에 뭘 제일 많이 강조했냐면, 우리는 원래 우리 회사가 코스트코의 세제를 납품하는 회사였다는 걸 굉장히 강조를 해요. 네. 그 부분을 엄청 강조를 해서 우리 기술력이 있다, 이 이야기를 하거든요. 근데 그러면 이롬은 어떠냐? 우리 이롬 플러스 제품들은 코스트코에 있느냐? 네. 차고 넘칩니다. 이롬 ABC 주스, 건강 주스도 있고요. 그뿐만 아니라 과채 습관 주스, 이 하루 야채 들어있는 이것도 다 코스트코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고, 물론 두유도 판매되고 있고, 생식도 판매됐고 생식 큐브도 판매가 됐었지만, 이제 우리가 생식 제품은 어디에? 네, 이롬 플러스 몰에서만 구매하는 방향성 안에서 이제 더 이상 생식은 판매되지 않는데, 이 이롬이라고 하는 이 회사가 자체 갖고 있는 그 경쟁력과 기술력과, 네, 그것을 만들어내는 능력 자체가 그만큼 경쟁력이 있는 겁니다. 네, 우리가 보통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 제품들은 그 안에 본질은 좋지만 겉포장이 허접하거나 혹은 또 이제 디자인이 좀 떨어지거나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서 아무래도 기성 대기업 제품들에 비해서 좀 보기에, 네, 좀 허술한 것이 사실이거든요. 하지만 이롬 플러스의 제품은 완전히 판이하게 다릅니다. 일단은 우리가 이 네트워크 마케팅으로는 이제 거의 4년 가까이 되어가는 4년 차에 접어든 회사이지만, 이 회사 자체가 25년이 된 식품 그리고 면역건강 전문 기업으로서 생식 브랜드 1위 제품, 시그니처 제품을 갖고 있고, 이런 식품에 관해서도 국산콩 두유에서의 점유율이 어마어마하게 높고, 거기에 과채 습관 같은 거, 그리고 다양한 음료 이런 것들도 다 제조할 수 있는 기술을 이미 갖춘 회사가, 예, 이롬 플러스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보통 이 네트워크 마케팅 하면서 뭐가 제일 힘드냐? 이 회사에 대한 소개가 힘들어요. 왜냐면 회사에 대한 name value가 워낙 떨어지기 때문에 이 회사가 얼마만큼 공신력 있는지를 설명하는 데 시간을 많이 할애해야 되고, 또 그 안에 있는 제품이 어떤 건강식품을 소개한다거나 화장품을 소개한다거나 했을 때 왜 써야 되는지를 또 한참을 설명을 해야 되는 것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어려움이죠. 하지만 이롬 제품은 이롬 플러스의 회사 소개, 제품 소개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미 웬만한 국민들 다 소비자들이 알고 있기 때문이죠. 지금 그러나 아직 이 우리가 초창기이기 때문에 이 이롬 플러스가 네트워크 마케팅으로 활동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여전히 수많은 어마어마한 잠재력이 이 안에 응축되어 있다. 여러분 지금 바로 이롬 플러스에 회원 가입하시고 교육에 참여를 하셔야 되는 이유입니다. 자, 네트워크 마케팅은 자본금을 투자하는 게 아니죠. 여러분들이 큰 또 대출을 받아서 하다못해 작은 카페를 열다거나 치킨집을 열더라도 1, 2억이 들어가는 이 시기에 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회사의 가장 큰 장점은 누구나 돈이 없는 사람도 내가 관심만 있다면 내 시간을 투자해서 시작할 수 있는 사업, 내 사업이다. 그게 핵심입니다. 네. 돈 있는 사람만 돈 벌 수 있는 그런 기회 아니라는 거죠. 저는 이런 부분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시간을 어디에 투자해야 되느냐? 네. 교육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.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은 저희 땡스그룹 해피트리 라인의 5월 월간 교육 일정이에요. 자, 쭉 일정표가 나옵니다만 저희는 지금 월요일, 목요일마다 고정으로 오전 10시에 줌 세미나를 하고 있습니다. 5월 9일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제가 후성 유전학 강의를 했고, 그리고 목요일에는 이제 닥터수, 알카리수 강의, 이건희 사장님 강의, 전민아 사장님 강의, 우리 김순원 사장님 강의가 쭉 이어집니다. 근데 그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월요일마다 저녁 8시 30분에는 또 오전에 강의 듣기가 어려운 직장인들을 위한 직장인반이 있고, 그리고 화요일마다는 신규반 또 강의가 있습니다. 신규 사장님들을 대상으로 해서 회사 소개, 그리고 제품, 전 제품에 대한 거, 보상 플랜 이런 것들을 쭉 또 이 4주에 걸쳐서 듣고 나면 이제는 어엿한 사업자의 면모를 갖추게 되는 것이고, 제대로 이제 리더로 성장하기 위한 성장반에서는 이제 승급을 위한 구체적인 또 훈련을 받게 되는데 8주 코스로도 진행이 됩니다. 화요일 신규반도 저녁 8시고요. 성장반도 저녁 8시인데 목요일 저녁 8시입니다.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 외에도 본사에서 직접 하는 이런 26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르실 런칭이 예정되어 있기도 하고요. 이렇게 아주 활발하게 교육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고, 이 교육 시스템에 참여하시려면 아주 간단합니다. 네. 저에게 직접 문의를 주시면 저희 그 이롬플러스 해피트리 라인에 전용 단톡방이 있습니다. 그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그 줌 세미나가 있는 시간대마다 30분 전에 링크 주소가 올라갑니다. 그 링크 주소를 찍고 들어오시면 내가 어디에 있든지 핸드폰만 있으면 그 강의에 참여해서 내 시간을 투자해서 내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자로서의 역량을 키워나갈 수 있다는 거, 그게 핵심입니다. 내가 설거지를 하면서도 아니면 아이를 등하원시키면서도 뭔가 바쁜 일이 일정이 있는 가운데서도 운전 중에도 귀를 꼽아서 그 사업의 강의를 참여를 해서 가장 빠르게 이 정보와 제품에 대한 지식과 이런 것들을 갖춰 나갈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이 교육 시스템의 강점이죠. 자, 제가 신규반 매주 화요일마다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매주 화요일 저녁 8시에 있고요. 5월 3일에 이미 있었고 5월 10일에 어제 또 이강하 사장님의 강의가 있었고 17일, 24일 이렇게 또 강의가 진행이 되고 제가 또 보상 플랜 강의를 하죠. 근데 여기서 아이고 이거 1강, 2강 다 놓쳤다. 네, 다음 달에 바로 이어서 또 신규반은 계속해서 돌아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관심만 있다면 누구든지 참여하실 수가 있고, 이 교육 수료 만료자에게는 또 생식으로 유전자를 바꾼다. 책자를 또 증정, 이식권을 증정해서 본인도 또 주변 사람들에게도 이 사업을 전달할 수 있는 또 자료까지 또 제공해 드린다는 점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리더 성장반, 네, 성장반도 마찬가지로 8강으로 진행이 되는데 지금 5월달 기준으로는 벌써 이제 6강이 진행됐고 이 전달부터 쭉 이어져서 1, 2, 3, 4, 5는 됐고 6, 7, 8강이 됐고 6월 1일부터 다시 1강이 시작이 됩니다. 여러분도 6월 2일부터 시작되는 1강부터 또 다시 참여하시면 좋겠죠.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, 언제 있느냐? 매주 목요일 저녁 8시. 어떻게 참여하느냐? 네, 문의를 주시면 단톡방에 들어와서 그 단톡방에서 여러분들이 뭐 그 정보를 링크 주소를 받아서 언제든지 이 강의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. 강의 참여하는 거, 여러분들 배움은 인생의 끝이 없지 않습니까? 네, 대학에서 배우는 그런 것들, 물론 우리가 상아탑 교육을 받는 것이 큰 등록금을 들여서 애를 썼지만 사실 진짜 살아있는 지식과 정보는 필드, 현장에 있습니다. 그 현장의 지식, 돈이 되는 지식, 돈이 되는 정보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면서 많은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싶은 것이 바로 우리 이롬플러스 땡스그룹 해피트리 라인입니다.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자, 언제든지 이 교육 시스템에 참여해 주십시오. 여러분들을 두 팔 벌려서 환영하겠습니다. 저는 슬소TV의 슬소였고요. 다음 시간에도 알찬 정보를 갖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